안녕하세요. 한국도로공사 전주수목원에서 제삼 회 봄바람 페스티벌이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구 일간 열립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한국도로공사 전북본부입니다. 한국도로공사 전주 수목원에서 개최하는 제삼 회 봄바람 페스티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희 씨.
네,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수목원 랜드마크 광장, 야외 공연장, 홍보관 등에서 다채롭게 열린답니다.
아, 네. 전시회와 체험행사, 특별 공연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시회는 시민 참여 작품 전시와 멸종위기식물 전시회 등 다섯 개 분야에서 다채롭게 진행되고요. 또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체험 행사로는 페이스 페인팅 및 소원걸기 나무 등 열 가지나 준비되어 있어요. 특별 공연으로는 마임, 버스킹 공연, 숲속 음악회, 국악 공연 등으로 봄을 더욱 화사하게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즐거운 공연들을 보시느라고 많이 출출하시죠? 때마침 이 근처에 국수 맛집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국수 맛집으로 가보실까요? 자, 여기는 전주수목원 근처 국수 맛집으로 유명한 자미원입니다. 저랑 한번 안에 들어가서 국수를 한번 먹어보실까요? 제가 그 자미원 맛집에 가서 자미원 대표 음식 비빔국수를 먹어봤는데요. 정말 매콤달콤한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게도 드시네요.
정말로 군침이 돌게 막 먹는 것 같죠?
네, 저도 데려갔어야죠.
아, 참 제가 깜빡했네요.
다음엔 꼭 데려가도록.
네네. 제가 그 다음으로 먹어본 음식이 시래기 손 수제비국인데요. 술 먹은 다음날 해장으로는 정말 끝내주었습니다.
아, 이날도 그럼 술을 드시고 먹, 먹었어요?
당연하죠. 술을 먹고 먹은 다음날 먹었는지 술이 확 깨는 맛이었습니다.
아, 항상 그러면 이 집을 애용하시겠네요.
항상은 아니더라도 언제나 가끔씩 이용하는 맛집이었습니다.
그만 드세요. 이렇게 매콤하고 속 시원한 맛난 음식을 드시고 과속운전, 난폭운전을 하시면 안 되겠죠?
네, 그렇죠. 지금 보시는 영상은 과속으로 인한 사고 동영상입니다.
와우.
아이쿠, 저런. 과속운전 안 돼요.
난폭운전 안 돼요. 지금까지 따뜻한 동행
비상하는 전부! 전북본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